안녕하십니까. 저는 이 시간 BC 573년경 에스겔이 본 환상인 에스겔 47장에 기록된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에스겔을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렀습니다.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주의 성령께서 또 에스겔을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렀습니다. 물이 그 오른쪽으로 스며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주의 천사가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에스겔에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에스겔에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게 되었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에스겔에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에스겔이 건너지 못할 강이 되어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 되었습니다. 주의 천사가 에스겔에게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면서 에스겔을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에 에스겔이 돌아가 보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았습니다. 주의 천사가 에스겔에게 말하기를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흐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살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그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다. 그러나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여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는 주의 천사의 음성을 환상 중에 에스겔이 듣게 됩니다.
에스겔이 본 환상의 의미와 뜻은 새 성전에서 발원한 물이 강이 되어 강이 흐르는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고 이 강이 흐르는 곳마다 모든 것이 되살아나는 것처럼 성전에서 흐르는 은혜의 말씀과 성령의 생수가 황무지를 적셔 흐르는 곳마다 옥토가 되는 것처럼 파멸에 가까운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는 구원의 역사와 영적으로 죽은 자나 다름없는 온 세상 사람들을 구원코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새 성전에서 나오는 물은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성령의 생수, 성령 세례를 베푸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 예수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말씀하시면서 이 생수는 성령을 의미한다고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새 성전 문지방에서 흐르는 생명의 생수를 마시는 자는 모든 것이 되살아나고 소생케 되며 풍성한 열매를 맺지만 그 생수를 마시지 못하는 자는 갯벌처럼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되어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는 자는 구원을 받지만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멸망을 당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면 내 안에서 주의 성령께서 나를 새 성전 삼아 계시면서 생수가 흐르게 하므로 그 생수가 발목, 무릎, 허리에 오르게 되고 그 성령의 생수가 차고 넘쳐 결국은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되는 것처럼 온전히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되어 영혼도 잘되고 범사도 잘되고 육체도 강건하는 축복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여러분에게 주의 놀라운 은혜와 성령의 역사가 삶 가운데 나타나서 풍성한 축복의 열매를 맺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